올해는 무언가가 좋은 일이 생길 줄 알았고 내가 계획한 대로 문이 열릴 듯 말 듯 하였는데 그대로 끝이 난다. 비가 오기 전에 이슬비 내리듯이 하나 둘 무언가 시작은 되고 있는데 진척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안녕하세요. 양력으로 2월, 3월, 4월 소띠들, 우리 을축생 85년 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 73년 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소띠의 전반적인 운세는 2, 3, 4월 달에 내가 어떻게 일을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발복을 하느냐 아니면 또 그 자리냐, 둘 중에 하나를 양단간의 선택을 지어야 할 일이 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하고요. 85년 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갈피를 못 잡고 기로에 서 있다 그러세요. 달과 해는 계속 가고 있는데 작년과 그닥 다르지 않아. 올해는 무언가가 좋은 일이 생길 줄 알았고 내가 계획한 대로 문이 열릴 듯 말 듯 하였는데 그대로 끝이 난다. 비가 오기 전에 이슬비 내리듯이 하나 둘 무언가 시작은 되고 있는데 진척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빠른 시일 내에 고민 그만하시고 선택을 양단간에 선택을 하셔야 어떤 일이든지 음력 지나 양력으로 6월에 해결 마무리가 된다라는 말씀이 나오세요. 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이 때가 아닌 변고와 같이 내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들이라고 말할 수는 조금 없지만 좀 낯선 일들에 봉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갈팡질팡 우왕좌왕하는 식으로 본인들의 기운 자체를 다른 타인에게 맡기고 있다. 이 이야기는 주변 분들한테 많은 것들을 의지하고 있다가 맞는 표현 같아요. 이분들은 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은 처음에 생각했던 본인이 계획했던 대로 일을 진행하지 않으시고 자꾸 사람들 많은 주변에 계시는 분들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어느 정도 내가 좀 감안하고 결정을 짓겠다 하는 마음은 좋지만 본인이 생각하셨던 대로 움직이지 않으시면 혹은 그 안에서 줏대를 제대로 세우지 않으시면 계속 그 자리에 머물다 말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니 양력으로 2월, 3월, 4월에는 확고하게 그만 생각하시고 이제는 일을 진행을 하여라. 회사를 그만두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만두시고 다른 쪽으로 옮겨앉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신다면 그 또한 진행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직업군의 변화들이 많을 것이다. 내가 생각했던 것들보다 조금 더 힘든 일들, 몸으로 힘든 일, 혹은 두뇌를 많이 써야 하는 일들, 손을 움직이지 않았지만 손을 많이 써야 하는 그런 일들, 이런 일들로 어떤 직업의 변화, 이런 것들이 많을 것이다. 앉은 자리에서 크게 발복해라 하는 기운은 계축생 소띠 되시는 분들에게 들어오세요. 음력으로는 정월달이요. 양력으로는 2월, 3월, 4월. 이때 작년의 기운과는 너무 다른 기운. 양력으로 2월달부터 1월달에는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일을 현재 진행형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그 어떤 분들은 조금 더 크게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 이런 생각으로 조금 더 많이, 조금 더 급히 움직이시는 약간의 성급함이 보입니다. 계축생 되시는 분들은 지금의 그 기운은 참 좋은 기운은 맞지만 신중함을 기하시는 거에 있어서는 그 고삐를 늦추지 말아라. 빨리 가는 것도 좋고 많은 일을 해결해야 되는 것도 알겠는데 급할수록 돌아가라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앉은 자리에서 갑작스럽게 내 자리가 변화하는 기운이 들어오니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삶에서 이제는 하나 둘 나를 알아주고 나의 능력을 알아주고 나의 기운 자체를 북돋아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시다. 그러니 그들과 손을 잡고 함께 길을 걸어갈 적에 많은 이들은 필요 없다. 하나 둘이면 된다. 믿는 사람에게 많은 것들을 털어놓는 건 좋지만 본인의 의지는 꺾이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소띠 되시는 분들 매일이 정말 열정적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계시는 것도 잘 알고 있지만 지금의 그 많은 생각들과 걱정들로 인해서 내 기운 자체가 닫혀져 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해보실 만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양력으로 2월, 3월, 4월 달을 잘 이용하셔서 앉은 자리에서 조금은 틀어 앉아라 하는 기운, 매매의 기운이라든지 문서의 기운이라든지 직장의 발복의 기운이 들어오신다면 속는 셈 치고 그 손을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시는 날이 하루하루 빨리 돌아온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복불 터졌다 막 이런 말은 아직은 조금 시기상조지만 점점 그런 기운이 보이기는 하니 지금 이 기세로 이 기운으로 답답한 문전을 확 열어서 편안한 24년 한 해의 상반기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